이 노래를 부를 때 부모님 생각이 너무 많이 났었어요. 그 사람 내 곁을 떠나 버렸네.
10살의 어린 나이에 찾아온 변성기. 목소리가 변한다는 공포에 태연이는 눈물을 흘렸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포기 대신 부모님을 향한 그리움을 택했습니다. 목이 터져라 부르는 이 한마디. 심사위원도 경악하게 만든 깊은 울림. 변성기의 거친 목소리는 오히려 독보적인 한이 되었습니다. 절망의 끝에서 부모님을 생각하며 뽑아낸 기적의 목소리. 이것이 우리가 김태연을 사랑하는 이유입니다. 변성기를 이겨내고 진정한 가수가 된 태연이. 여러분은 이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?